은혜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이 변화되고 주님의 물으심에 아멘하고 순종함으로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인생에 풀리지 않은 문제들을 안고 종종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곤 합니다. 왜? 라는 질문은 대개 우리 상황 가운데에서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고난과 고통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께 던졌던 것 같습니다. 인생이 순조롭게 풀리거나 안정적인 생활을 할 때 혹은 축복의 길을 걸어갈 때에는 우리는 하나님께 절대 질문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 삶 가운데에 두려움이나 어려움이나 고난이나 고통이 찾아올 때는 반드시 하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에서 질문이 생길 때에 비로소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풀리지 않는 문제들과 고난 가운데에서 가장 분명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해 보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물어보시는 그 순간입니다. 질문하시는 순간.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신다는 것 자체가, 질문하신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묻고 계실까요? 잠깐 생각해봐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물으시는 순간은 인간들이 겪는 그러한 답답함이나 고난과 억울함의 호소와 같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질문을 하실까요? 왜 우리에게 물어보실까요? 그 안에는 깊은 의도나 영적인 메시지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물음에 대한 물음을 던져야 합니다. 물음에 대한 물음. 하나님께서 왜 우리들에게 이러한 질문을 던지고 계시고 왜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지 우리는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큐 앤 에이, Question and Answer. 주님의 물으심과 거기에 대한 대답. 저는 앞으로 이 삼 주간 거룩한 하나님의 그 물음과 대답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자, 이제 큐 앤 에이 첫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가장 먼저 던지신 질문, 물음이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의 제목처럼 바로 네가 어디 있느냐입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준행하지 못하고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이 질문을 하고 계신 것이지요. 네가 어디 있느냐? 네가 어디 있느냐? 영적으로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를 이탈하였을 때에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나님께서 준엄한 목소리로 우리에게 물으신다는 거예요. 사실 이 질문은 하나님께서 아담을 통해 모든 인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전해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깊은 교제를 하고 있느냐라는 게 핵심이에요. 내가 어디 있느냐라는 이 하나님의 질문에 아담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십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멘. 이 아담은 죄에 빠져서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멀어져서 하나님이 두려워졌고 그리하여 하나님을 피해 숨어버렸습니다. 영적으로 자리를 이탈하게 된 것이에요. 그런데 이 아담의 대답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그는 이 두려움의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지 못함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담이 무엇이라고 대답합니까? 벗었기 때문에 두렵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벗었기 때문에 두렵다. 아담은 벗어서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아담은 이전부터 벗고 있었어요. 아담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진짜 이유가 무엇이냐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밀려오는 죄책감과 죄의식과 그리고 수치심 때문입니다. 수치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지 않았기 때문에 이 아담은 두려워했던 거예요. 죄를 지으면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인간관계에도 마찬가지예요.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기면 자리를 피하고 싶어하고 거리끼는 일이 생기면 그 자리를 떠나려고 합니다. 신앙생활에 문제가 생겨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에 문제가 생길 때에, 교회 생활에 문제가 생길 때에 우리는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 그리고 은혜의 자리를 이탈한 채 겉돌며 살아가곤 합니다.
이처럼 사람은 죄를 범하면 마음속에 두려움과 부담감과 그리고 어색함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자리에 서면은 하나님을 향한 이 마음의 문을 굳게 닫아버린다는 거예요. 우리 삶에도 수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가정의 문제나 질병, 경제적인 어려움, 그리고 인간관계의 문제 때문에 우리는 힘들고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우리는 분명하게 본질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진짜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확신이 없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를 이탈하였기 때문입니다. 사자굴에 들어갔기 때문에, 풀무불에 던졌기 때문에, 우리가 옷을 벗었기 때문에 두려운 것이 아니에요. 다니엘과 세 친구를 보면은 사자굴과 풀무, 풀무불 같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 그들은 담대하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 때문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 자리를 지켰기 때문에 그들은 담대할 수 있었어요. 우리의 삶에서 맞닥뜨리는 이 수많은 어려움의 본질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비롯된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멀어질 때에 우리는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가, 나를 사랑하시는가 의구심이 들어요. 의심이 생기고 그리하여 점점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어느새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도전하며 말씀하십니다. 영적으로 이탈하여 있느냐? 그렇다면 내게로 돌아오라. 돌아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의 메시지를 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네가 어디에 있느냐 하며 계속해서 우리를 찾아와 질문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끊임없이 찾아와 주셔서 영적인 현 주소를 확인하실까요? 우리의 죄를 심판하기 위해서, 저주하기 위해서, 아니면 우리에게 죽음을 허락하기 위해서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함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를 깨닫고 죄를 이길 수 있다는 그 소망의 길을 제시하고자 끊임없이 우리에게 물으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 주님을 경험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의 이 십오 절은 신학적으로 원시 복음이라고 불리는 말씀입니다.
아담은 죄에 대한 핑계로 하와에게 모든 죄를 넘깁니다. 하와는 뱀에게 책임을 전가하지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뱀을 심판하시는데요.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모든 인류는 남자의 후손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의 족보를 보면 여자의 후손이 나오는데 그 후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인데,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팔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손과 발에 못을 박으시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사탄의 머리를 깨트려 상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실 때에 성소의 휘장이 둘로 갈라지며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이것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제시해 주셨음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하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였을 때부터 이미 벌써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의 길로 나아가게끔 도와주고 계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확신이 모든 시험과 유혹으로부터 승리하게 합니다. 시험이 오는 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그 유혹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시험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고 악에 빠지지 않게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반드시 붙잡아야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끊임없이 질문하시는 이유가 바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죽으셨습니다. 그분의 죽으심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그 사랑으로 아담을 찾아와 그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그 사랑을 가지고 오셔서 우리를 부르시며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질문하세요. 너의 영적 현 주소가 어디에 있느냐? 내 곁에 있느냐라고 묻고 계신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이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을, 거룩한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어떤 유혹과 어려움과 두려움이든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것을 이깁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는 것이에요. 누가복음 삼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예수님 위에 강림하셨습니다. 그때 하늘로부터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로 기뻐하노라 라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 하나님의 메시지가 동일한 음성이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직후에 어떤 기적이나 초자연적인 역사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사 장 이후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은 이후 예수님께서는 사탄의 모든 유혹을 이겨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것을 이기게 한 것입니다. 우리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기만 한다면 모든 시험과 유혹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아담은 하나님의 사랑을 만났음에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두려워하였습니다. 왜 두려워하였을까요? 자신의 그 모든 것을 내려놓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죄와 어두움을 내려놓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내 삶의 주인 된 것들이 먼저 되고 그것을 내려놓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것들로 인하여 아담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죄와 허물을 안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여전히 두려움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성전 안에 있다고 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맡겨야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하나님의 기쁨의 자리에 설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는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하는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자리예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들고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그들과 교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만약 우리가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를 이탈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면서 네가 어디 있느냐 하고 질문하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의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 하나님은 아담에게 사명을 맡기셨는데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으로 온 천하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창조 세상을 잘 가꾸고 다스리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온 천하에 복음을 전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끊임없이 찾아와 질문하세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품어주시고 구원시켜 주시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 묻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지금 너가 어디 있느냐? 지금 너의 위치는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부르실 때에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위치했습니다. 라고 고백하시면서 우리를 찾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나와 더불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오늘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함께 찬양드리길 소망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할 때에 주님, 우리 가운데 어려움과 두려움과 고난과 고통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을 멀리하고 피해 숨는다 할지라도 지금 네가 어디 있느냐라는 그 준엄한 하나님의 그 말씀에 아멘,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담대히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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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할레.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받으사오니 나를 써주소서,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 함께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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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할렐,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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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할렐루야, 할, 할렐루야, 나를 받으옵소서. 우리 시간 결단하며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길 소망합니다.